아, 이게 뭐야, 여기 모여있었네?
Hi hi.
돌려 hi.
아이아이.
형, 나 고민이 있어. 방금 킹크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같은 군단장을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돌잖아 지금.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실력이 안 늘어. 기억을 맨날 잃으니까.
그지. 캐릭터가 하나면은 그럴 수밖에 없어 이게.
다음 주 되면은 내가 패턴이 뭐지? 까먹고, 그 다음 주 되면 또 까먹고.
그러니까 약간 일주일 동안 약간 기억에 이제 좀 저편으로 이제 날아가 버리니까 그런 게 없잖아 있지. 그래서 설마 너.
그래서 부캐를 <laughs> 키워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이게 옳은 선택인지 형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었지.
근데 나는 발탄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해.
아니, 형 부캐 늘릴 때는 원래 1445나 아니면 나처럼 1460 해야 돼.
그건 맞기는 해. 나도 솔직히 재미 뽑으려면 그래도 60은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왜냐면 그래야 이제 좀 시간 지나면 유물도 맞추고 세팅이라는 게 좀 되니까.
그래서 무슨 캐릭터가 기가 막힐까? 난 솔직히 건슬 형 추천 너무 마음에 들었어. 처맞고 죽는 거 빼고.
데몬헌터 할래 너? 그 건슬하니까?
총 실컷 썼는데.
근데 너가 지금 결국에는 지금 타대수저란 말이야. 타대수저. 360도 어디를 때리던 간에 넌 데미지가 동일하게 떠. 근데 이제 3열수저라고 있어. 머리를 때리거나 똥구멍을 쑤셔야 돼. 그래야 데미지가 잘 떠. 그런 포인트가 있는 캐릭터들도 있고, 시너지형 딜러, 약간 내 캐릭터지, 배틀마스터 같은 거. 다른 직업들한테 버프도 주면서 어느 정도 이제 평범한 딜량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 뭐 약간 되게 다양해.
이 건슬에 난 화가 나는 게 한 대만 맞아도 죽는 게 연습이 안 돼. 아예. 딴단까지는 아니더라도 툭 맞았을 때 그래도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수준의 캐릭터면 좋겠는데.
그러면 애니츠 아니면은 슈샤이어 아닌가?
역캐 한대, 남캐 안 한대.
그러면은 애니츠지.
저번에 창술사였나 기공사였나 뭔가 재밌어 보이긴 했어.
기공사 멋있긴 하더라. 그 원기용 날리는 거 봤거든? 멋있더라 야.
아, 근데 기공사는 조금, 아, 그러니까 좋긴 좋아요. 근데 니들 알고 있잖아. 그 약간 시동을 걸렸는데 막 합선이 일어나고 그런 이제 애매모호한 <laughs> 상황이 왔을 때 머리가 아픈 거.
원래 저 형 말 믿지 마. 에너지파 쏘고 원기용 날린다니까? 저 형 말 믿지 마.
간지에 미쳐가지고.
영상을 보고 만약에 골랐다가 잘못되면 너가 책임질 거야?
안 될 거야. 하지만 멋있잖아. 블루야 내 말 들어. 지금 기공사 뭐 없대.
이게 말이 기공사지 그냥 캐릭터가 딱 붙어가지고 때려야 되는 직업 아니야?
안 돼. 나 지금 건슬도 힘들어.
아니야 블루야 상상해봐. 원기용 날릴 때 멘트 딱 치는 거지. 나에게 기운을 모아줘.
필살.
원기용 하는데 데미지가 막 몇 억 뻥 뜨는 거임.
아, 근데 보해가 좀 어울리긴 한다. 난 너가 버서커 퓨리 할 때부터 알아봤어. 아, 쟤는 기공사를 키워야 될 몸이었다. 너 저기 매 시절 때도 <laughs>
아니 그래서 내가 하기 싫었어 기공.
블루야, 너가 도달하려고 하는 위치가 어디야?
나는 뭐 그 연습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올리고 싶은데.
아, 그럼 75 이상은 찍겠다. 아, 근데 세방에다가 근접 중거리까지 다 되는 캐릭터가 하나 있긴 한데 그게 창술사긴 하다. 왜냐면 창술은 근접에서 때리기도 하고 멀리서 때리기도 해.
블루야 아니면 너 인파이터 할래?
어? 아, 근데 인파이터 지금 지갑 변동이 일어났어 보혜야. 너가 알고 있는 인파랑 지금 약간 달라졌어. 인파 되게 세졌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괜찮대. 내가 생각하는 거만큼 그게 아니래.
속보 삼식이야 방토자를 이겼다고. 뭐?
그분이 센 분이에요?
방토자 지금 소서 1등 에스더 8강.
아, 배마, 아, 배마여서.
오!
블루 형이 말이 없어졌는데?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어쩌다 이렇게 된 방토자 스킬을 못 맞추셨네?
<gasps>
야, 전설 각인서가 지금 가격이 2배가 더.
아니 나 행수님이 계속 그 인파 나한테 추천했었는데 그냥 할 걸 그랬나 이거?
아야 지금 고점도 괜찮은 건가 이게?
그럼 이제 가야 되나? 가고 나서 또 뭐 하던지 해야지.
준비 완료.
야, 어느덧 우리 모코코 친구들이 벌써 이렇게 유물 세트를 맞추고.
아, 언제적 일이야. 벨가 잡고 응급실 가던 때가 한 달 전이었는데.
나 그 썰 봤어 영상. 야무지게 뽑았더라 또?
야무지지? 너무 힘들더라고.
잠깐만, 바드님이 말하는 멘트 뭐야? 파랑쿤이 숙제가 귀찮다고 3일에 한 번 들어오십니다?
아니 이게 나 주말반이어서.
아 주말반이었어?
아, 나 주말반이잖아. 로스트아크 찍먹 주말반.
이상하다. 치킨쿤은 맨날 들어와서 카던도 돌고 스토릭스도 하고 막 그러는 것 같던데 이상하다.
아 로팡섬도 도는데 나.
그렇게 살지? 혹시 뭐 인생이 없어?
블루야 이거 2시간도 안 걸려 이거.
2시간이나 걸리는 거 아니야?
근데 사실 너 스펙만 보면 넌 찍먹이 아니야 지금.
이거 어쩌다 보니까 이게 1492가 됐네.
자 블루야, 너 1492면은 아브레르가. 야 잠깐만 블루야 너 92야?
내가 제일 낮아. 나 80.
아니 1480? 아니 선배님.
아니 나는 로아식 천천히 하고 있었는데
아 나도 그 로아식 천천히인데?
프리니는 벌써 하드 가던데.
하부는 좀 심했다 그거는. <laughs>
그 프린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
내가 며칠 전에 프리네 집 갔다 왔잖아. 애가 말하는 게 지금 심상치가 않아. 광기 그 자체야.
근데
친구야 그렇게 돈을 쓰고 우리한테 지금 깎아내리잖아 우리 지금.
4,000을 썼다고요? 아니야 2,000이야.
2000이야 2000.
2,000, 2,000이야.
2000이야 2000이야.
2,000.
응.
아 근데 2,000이 어디야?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2,000도 어마무시한 거야.
와우.
아!
아니 진짜 강해졌달까?
볼륨이 너무 세다. 와 69%를 넣었네 미친.
아?
근데 얘들아 그거 알아둬야 될 게 지금 내 상태가 약간 버그 악용 유저랄까?
여기서 잠깐, 그는 어쩌다가 불법 유저가 됐을까? 2월 16일 기준으로 배틀마스터의 5회 폭세진의 거친 폭발이라는 특포가 있는데 이 특포 발동 조건에서 오류가 터져 순간 DPS가 엄청 높아진 일이 있었다. 이에 강선이 형도 위기를 느꼈는지 2월 23일 공지사항의 위사항을 언급하여 수정하였고 이로 인해 또 집이 부셔진 노돌리는 빡빡이다.
오피셜 떴어 지금. 나 지금 불법 건축물로 나 지금 집 그거임.
아 비버가 집을 이상하게 지어놨네 지금. 근데 그래도 지린다잉. 와,
와 뭐야.
우리 그거 안 봤네? 와 저거 안 봤는데?
미로 스킵을 했네.
야 이게 스킵이 되네.
아니 나 혼자서도 되는구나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생각해보니까 프리니는 이제 알아서 여기를 돌긴 돌아가지고 이제 내가 태워줄 필요가 없네. 사실 나는 지금 배만 항상 안 돌고 있는 게 너희들 구조대 역할로 남겨놓고 있었거든 이거.
구조해줘.
그거 해주고 있잖아 지금.
언제 그러면 이 삼관문 try를 해보는 걸까 내가. 여기 try 안 해봤거든.
오늘 해볼래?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준비됐냐 안 되냐 안 돼?
이 사람 해줄 거임. 내 비트쌤이거든.
그러면 나도 딜을 좀 약간 적당히 넣을게. 애써 무기 끼고 때려야겠다.
나 이거 변신 지금 하면 안 되지?
지금 하면 안 돼. 아 이러면은 내가 갈게.
고마워요.
아 아니면은 기다렸다가 다시 가자. 이거 부시지 말고 보야 여기 들어와. 이거 채우면 돼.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거기서 이제 점프. 나이스. 아 좋았다. 파란색.
블루. 내가 블루 터트리러 가.
블루 일로와, 블루 일로와. 아이고, 그래 가, 그냥 가.
가야 돼. 역주행하자. 블루 역주행한다.
역주행하면 안 돼. 우리 아래로 갈 거야. 우리 열로 갈 거야. 가자, 가자. 보여야, 보여주자, 보여주자.
형, 나 무서워.
보여야.
아니야, 내가 할게. 죽자, 바보.
됐어.
이거 블루 혼자 되나? 안 될 텐데 이거? 돌리 형이 개 빨리 와야 될걸?
가는 중. 다 왔어, 다 왔어.
나 죽어. 톱니바퀴가 두 개가 오고 있어. 나 죽어. 살려줘.
이걸 안 돼. 이거 뭐 이걸 먼저 해야지. 안 돼. 이걸 안 했구나. 내가 설명해줄게. 보면은 이게 아마리온 때만 이래. 톱니가 3개야. 여긴 3개인데 왜 3개냐면은 가다 보면은 여기 레바가 보이니 혹시? 요 가까이 가면은 아재 패턴이 떠. 이렇게 아재 패턴 따다다다다닥 풀고 이제 가운데 가면 G 버튼이 생겨. 활성화가 돼. 이제 레버를 당겨. 그러면은 여기 있는 톱니가 부셔지는 거야. 근데 만약에 너가 위에 가가지고 레버를 당겼다. 그럼 위에 있는 게 부셔져. 그리고 가운데 있는 쿠크세이튼을 무력화를 시킬 거야. 그때부터. 그럼 얘가 이제 그때 무력이 되면은 가운데 톱니바퀴도 없어지면서 패턴 파괴. 11시, 11시. 한 번 누구야? 김블루 뭐해 거기서? 우리 난나 안에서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무적이 데미지가 들어가긴 하는데 아파요.
댄스 타임.
이거 조심해야 돼. 맵에서 톱니 조심, 톱니 조심. 그리고 갈고리도 날라와. 갈고리. 조심해. 이거 막 전 맵에서 나와. 전 맵에서. 뭐야? 또 갇혀있네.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기다려봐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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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자, 위아래로 해산 잘하면 됩니다.
나 아저씨야, 미안해.
했어? 이거 왜 안 당겨?
너 다 왔다고!
땡겼어. 아래 누구야, 아래.
난가? 아, 당긴 건 아니구나. 내가 문만 열어놨구나, 열쇠로다가. 아이, 돌리 형이 악으로 깡으로 잘 버티네.
어떻게 하긴 했네. 오케이.
쉬운데?
뭐야? 너 다시 말해봐. 뭐라 그랬어, 방금.
이지.
자, 빙고 오더 5회 블루가 하는 걸로.
나 빙고는 처음 해봐. 한번 알려는 줘야 되지 않을까?
나도 맨날 해줘만 했었는데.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는 여기.
아, 오케이. 그것만 알려주면 나머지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타임 터졌습니다. 이제 2개 남았거든요.
12시, 12시.
이제 여기 깔면 여기 12시.
는 빙고인데.
아, 그렇네.
아, 맞아. 두 번째라 그랬지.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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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도 좋을 듯?
거기. 거기다 깔지. 오, 좋아, 좋아. 자, 바다님, 우리는 저 사람들이 오더하는 대로 갈 겁니다. 이번에 빙고 해야 돼, 거기다. 아이고, 내가 아까 말했잖아. 망치 맞으면 뒤진다고.
망치 바닥이 안 보였어.
뭐라 보였는데. 뭐야, 그 다음에 어디?
그 다음, 여기 한번 깎.
거기 근데 망치대? 너인데? 근데 너야. 너 왜 걷다, 어라? 뭐야, 중앙에다 깔아버리면 우리 나갈 수 있을까?
형, 거기서 나올 수 있어?
빙고가 돼버렸네. 이런 무적이야, 딜러. 뭐야, 일로와. 딜러 해야 돼.
잠깐만, 나 이따 갈게.
아야야야, 아, 살려줘. 이제 조만간 무적이야, 조만간 무적이야. 야, 무적이다.
아, 선생님! 빙고, 풀빙고, 풀빙고. 아, 근데 오른쪽 남았다. 형, 오른쪽도 채우고 가자.
미친 거야? 제정신이야? 아, 나이스. 나 이렇게 해서 깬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아유, 저는 뭐 나팔 좀 가져가겠습니다.
나도 먹을 건데, 나팔.
어허, 그 캐릭터가 4개면은 좀 나눠줄 줄도 알아야지.
아니, 나 쿠쿠는 하나밖에 안 와.
자, 이제부터 서로 치고 싸워라.
왜 이렇게 갑자기 높아져? 왜 이러세요?
원래 1,500원이 국룰이야.
근데 왜 1,000원이야?
아니, 돈이 살짝 남아서 그래.
2,000골?
블루야, 너 돈 없잖아. 나가.
블루야, 너 찐먹이면서 왜 이렇게 욕심을 내?
아이, 돈 없잖아. 나가, 블루. 사나이가 돈이 있지 자존심이 없나? 어? 어딜 들어와!
나 씨. <laugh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두 분 맛있게 드십시오. 우마.
오마이.
잠깐만, 님들 그 오리망치 이름이 뭐였지?
여름의 추억 전투망치래.
와, 20만 골이네. 20만 골이면 얼마야?
지금 로아샵 기준으로 한번 볼까? 얼추 30만원 넘네.
30만 원이야? 와, 개비싸네 저거.
내가 골드 낭낭하게 챙겨줬으니까 그거 보탰었어.
나 중수타임 왔어.
어, 보여주나?
그렇죠! 중수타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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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들어와, 이 새끼야!
좋아 좋아. 바로 그 자세야 디붕이는.
뚝배기 제대로 때렸어, 나.
그게 바로 디붕이의 의지야.
때리면 안 돼! 내가 때렸거든!
아!
아, 지키고 뭐 가져갈라고.
나 마술표 상자.
<laughs> 아, 이거 왜 가져갈라 그래.
<laughs> 아니야, 나 지금 이거 필요 없어.
아, 아이, 가져가 얼른.
이거 뭔가 돈이 점점 오른다, 야, 이거.
<laughs> 하던지 말던지.
이상하다, 이거.
<laughs>
블루야, 살려줘. 미안해.
미안해?
살려줘.
얼마나 미안해. 빨리 얘기해.
정말 미안해. 나중에 쿠쿠 때 갚을게.
알겠어. 여기서 멈출게.
천골 넘으면 인정이지.
아이고, 나 혼돈의 돌 이거 터치.
너 먹어, 너 먹어.
아, 이거 가져갈게 이거는.
맛있게 먹어.
아크라시아인 다 됐어 다들.